야, 멋지네.
어디가, 야, 여기 있네. 야, 근데 이 너무, 야, 이,
어. 뭐 누나. <laughs> 어.
와, 이거 단엽 맞습니다. 두화변 행태네. 와, 이거, 이 서성이 깔려 있는데.
야, <laughs> 누나. 아니 모르겠다. 에이, 누나 다 찍어라. <laughs>
<laughs> 아니, 서성이 깔려 있고 여기 햇볕이 너무, 야, 이거 빨리 좀 캐라, 캐봐.
아, 야, 야, 아따, 누나 사진 찍어라. 에이,
캐봐. 내 이 그늘 막아줄게.
아,
이건, 야, 변 이쁘다.
해볼까?
와, 이리 새끼를 본단 말이가.
아, 그런 걸 어떻게 봐.
와, 이 진짜 대단하다. 1cm짜리 한번 보세요. 여기 지금 난초 도깨비 지금 캐고 있습니다. 와, 야, 단엽바짜리에 이 1cm 딱 진짜 1cm입니다.
대단하다.
어디가 빼고 난초.
여기 있네.
<laughs> 난초 도망갔습니다.
<laughs> 여기.
난초가. 야, 이 한번 보세요. 이거는 서반. 야, 죽입니다. 이거는 변이 굉장히 끝이 오갔어요. 와, 멋지다, 멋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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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난초 도깨비 뭐 하나 또 선물로 줬는데 내가 뺏어가면 안 되겠죠.
야, 보기는 내가 봤는데 내보고 비키랍니다. 아유, 혼자 다 찍고 있어. 응? 혼자서 해 밑을 버리라.
야, 난초 도깨비는,
혼자 찍으려고. 에이, 누나 해라, 누나 해.
아, 난초 도깨비는 뭐 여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그냥 난초를 잘 보내요.
사장님, 사장님, 요, 하십시오.
선수, 선수.
예? 아유.
예? 아까도 하나 했는데, 이것도, 요,
야, 아니, 유 선생님이 하나 캐가요. 나 또 하나 선물 받았어.
아, 그래요?
예.
이거 근데 굉장히 변이 예뻐요.
야.
이거는 오리지널 같은데.
눈에 뵈지도 않아.
야, 이는 아니요, 여기 가까이 가 봐봐봐요.
응.
이거 봐봐요. 변이 상당히 예뻐요.
뭐, 나 밀어보고 뭐,
이 봐봐요. 변이 끝이 오갔어요.
나는 막, 뒤에서 찍어놔야 돼, 뒤에서.
이 봐요. 끝이 오갔죠?
야.
야, 이 1cm짜리라니까 이게요. 야, 유 선생님 오늘 또 좋은 선물로 멀리서 오셨는데 하나 받아가시네요.
이거 뭐, 호야형님이나 누나나.
야, 이거는 지금 막판에 캔 단엽입니다. 막판에 캔 거는 완전히 막판에 캔 거는 지금 두화변 형태의 완전히 이렇게 오갔죠?
왜요? 저 안에 들어와 계세요?
두화변 형태의 그런 단엽입니다.
네.
완전히 엄청 좋은 단엽입니다. 야, 목대도 굵고요.
아, 너무 험하고 안
변도 상당히 잘 오갔고 배골이 깊습니다.
좀 해주세요.
아주 배골이 상당히 깊은
이분들을 어떻게 초대해가지고 그러냐면, 우리가 문자도 보내줄 때는,
그런 단엽입니다. 와, 오늘 대박입니다.
그쪽으로 다 대응을 해주고 문자도 보내주고, 선생님한테 배운 분들 위주로 설정을 한 거거든요.
잘, 예. 좀, 채널이 좀 잘 잡혔으면 좋겠는데, 와 이러나. 예, 잘 보이죠? 엄청 배골이 깊죠?
아, 서울대학교?
배골도 깊고 촥 오갔습니다.
네, 한번 좀,
완전히, 와, 멋집니다. 오늘 결과물은 엄청나게 완전 가위 같은 그런 단엽입니다.
청소년이 아예 지금이라 가지고.
가위손으로 쫙 배골이 깊은 두화변 형태의 초상엽도 잘 오가 있고요.
거기 이제 문자 보내면
완전히 오늘 멋진 단엽 캤습니다. 유튜브에 올립니다. 감상하시고, 야, 오늘 이거는 난초도깨비님이 막판에 오면서 캐면서 유선생님 선물로 드렸습니다.
왜요? 말씀하시면 돼요.
한 2, 3년 키우면 아주 멋진 그런 단엽이 되겠습니다.
길이 한번 그래, 별일 없으신 거죠?
야, 엄청 변이 좋아요.
아, 한번 제가 한번 점심 때 찾아가든지 한번 찾아뵐게요.
야, 엄청나게 멋지네 이거.
전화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, 국장님. 네, 네.
이야, 이 보세요. 한번 보세요. 완전 도화변 형태의 단엽입니다. 와, 멋집니다.
어떻게 그렇게 크게.
멋집니다.
그러네, 멋지네.
야, 안녕하세요. 난초 도깨비님은 저 밑에서 깔쿠리로 또 열심히 산을 디비고 있네요. 나무 숲 사이로 <laughs> 나무 숲 사이로 기어가면서 이렇게 또 사진 찍고, 또 저 멀리서 대전에서 오신 또 고객님 이렇게 또 사진, 또 산을 열심히 또 산을 디비고 있습니다. 도깨비님은 열심히 엎드려 갖고 단엽 바짜리 지금 디빈다고 고생이 많습니다. 지금 또 이제 제가 결과물 하나 좀 전에 난초 이렇게 캔 거요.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지금 단엽 바짜리에 캔 난초, 굉장히 작아요. 1cm, 2cm. 2cm다 보니까 아주 아예 사진이 아예 안 담아져요. 와, 이 완전 너무 이게 빗속에 가무름 속에 커서 얘가 지금 너무 바짝 말랐어요. 바짝 말랐는데요. 지금 얘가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. 두화변 형태로 지금 확대를 해볼게요. 지금 변이 상당히 예쁘죠. 약간 이 끝이 단엽 형태로 돼 있고요. 약간 잔나사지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뿌리는 이렇게 약간 닭발 뿌리식으로 지금 몽땅몽땅하죠. 닭발 뿌리식으로 몽땅몽땅하고 굉장히 확대를 때려보니까 굉장히 변이 예뻐요. 너무 많이 20을 갚이니까 난초 사라져 버리네요.
예쁘네, 난초가.
요 정도 하니까 지금 난초 변이 보이죠? 이거 보세요.
예쁘네.
약간 변이 예쁩니다. 라사지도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조합의 형태가 좋네.
단엽, 두화변 형태의 지금 단엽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잘 배양을 해볼게요. 이거는 난초 도깨비님이 발견을 먼저 했는데 제가 또 선물로 주네. 저보고 키워보라고, 생강을 키워보라고 주네요. 하여튼 햇볕 땡볕에 이게 너무 햇볕에 노출되어 있어서 지금 바짝 말라 있어요. 말라 있어도 제가 잘 또 생강근을 잘 키웁니다. 제가 잘 키워볼게요. 또 크는 과정을 나중에 중간중간 보여드릴게요. 얘는 지금 뿌리는 닭발뿌리 맞습니다. 지금 두아빈 형태의 단엽 밭자리인데 여기에 서반 단엽이 나오는 두아빈 형태의 서반 단엽이 나오는 밭자리입니다. 오늘은 하여튼 좋은 결과물이 하나 또 도깨비님이 또 이렇게 선물로 주시네요. 잘 키워보시라고. 하여튼 잠시 후에 또 지금 단엽 밭자리 계속 찾아보고 또 다른 또 단엽 캐지면 동영상 담겠습니다. 아이고, 난초 도깨비님 유사장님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
고생 많았어요.
와, 오늘은 이게 지금 단엽 한 4-5개 캤네요. 이 지금 사진 찍는 이 자리에서
여섯.
단엽을 지금 한 5개 정도 캤습니다. 각자 우리 도깨비님 뭐 또 양보를 해주셔서 멀리서 오신 선생님 또 3개 드리고 저 1개 또 가져가고 오늘 단엽 뭐 한 4-5개 캤고요. 오늘 결과물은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두아변 형태의 단엽입니다. 닭발뿌리에. 오늘 참 단엽이 새끼 조그만한 거 한가 캔 것만 해도 오늘 뭐 보람이 있고요. 또 멀리서 오신 유 선생님 또 멀리서 오셔서 이렇게 또 난초 좋은 난초를 캐가니까 또 보람이 있네요. 또 그냥 허탕만 하면 또 멀리서 오신 보람이 없으신데 아주 좋습니다. 이 단엽 한번 보시죠. 제가 이 자리에서 캔 단엽이고요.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고 내일 산행은 또 합천 쪽으로 갑니다. 어디 지명 이름은 제가 밝히지 않겠습니다. 또 유명한 밭자리에 내일은 산행을 갑니다. 우리 난실에 또 완전 산책 고수님 두 분하고 저하고 세 명이 또 산책을 갑니다. 난초 도깨비님도 가면 좋겠는데 난초 도깨비님은 네, 또 단엽 나왔어요.
누나, 여기 하나 나왔다.
또 나왔네.
와, 이 자리 뭐 대박이네. 우리가 싹 씨를 말려가네요. 야, 하여튼 난초 또 한 개 나왔답니다. 특종. 지금 난초를 한 개 나왔답니다. 퍼뜩 어디에요? 어디?
나와요. 또 나와.
어디 그거 캔 거예요?
아니, 지금.
아, 요거 이거.
여보, 여기 하나 있고, 여기
야, 오, 다쳤네. 이 다리가 막 발에 씻겼네.
예, 여기.
와, 새끼.
야, 이건 진짜, 와, 단엽 멋진데.
야, 이거도 완전 단엽이다, 야. 야, 여기 엄청나다, 야.
완전 서성이. 야, 서성이 강하고, 새끼는 어디에 있어? 어디 안 보이네? 아, 새끼 손가락 잠깐만요. 워낙, 아, 이거. 너무 학대를 크게 때렸다. 아, 여기 새끼 보이죠? 야, 오늘 대박입니다. 이거는 진짜 변이 예쁜 단엽입니다. 오늘 도깨비님 또 따라서 이 밭자리 왔더니 참 좋은 걸 또 캐네요.
아.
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
이제 쫓겨나게 나온다, 야, 누나 봐라.
이제 쬐끄만 이 아주 야,
이 비 오면 이제 올라오겠다. 야, 8월 말쯤에 오면, 예.
요것도기요?
네네네, 그것도 귀해요.
8월 말쯤에 오면 괜찮을 것 같네.
예, 그거는
잘 덮어놓으셔.
예.
그거,
요건 캐야죠, 이거.
아, 그거 캐고 큰 거는요. 큰 건 캐고요. 네, 여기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 난초 아지매였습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손 때문에 난초가 안 보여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우, 야, 멋지다.
닭발이다.
닭발.
이거 맞다, 단열이, 단열.
이야, 단연 맞네.
단열.
와, 멋지다.
아유.
아, 난초 도깨비님, 이거 또 참 인심이 좋아요.
완전히 뭐.
이 단엽, 진짜 오리지널 이런 단엽을 캐서 또 선물로 주시고 멋지네요.
받아놔야 또.
생강고 난초 다쳐요. 하여간 오늘 산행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